당진시 송산면의 한 사료용 옥수수밭. 이른 아침부터 방제 작업이 한창입니다. 가까이 다가가 살펴보니 옥수수 잎마다 구멍이 숭숭 뚫렸습니다. 일부 줄기는 잘려나간 것처럼 갉아먹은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모두 열대거세미나방 유충이 옥수수 잎과 줄기를 먹어치우면서 남긴 피해 흔적입니다.
그동안에 비가 와가서 방제가 조금 이 상태로 봐서 늦었어요. 일주일 정도 늦었다고. 근데 이 에, 해충이 발생되면은 옥수수 그 중간 그 싱을 다 긁어먹기 때문에 그 옥수수는 생명이 끝난 거예요. 옥수수가 나오지도 않고 또 대가 이렇게 무상하게 커도 크지도 못하고.
아메리카 대륙의 열대 아열대 지역이 원산지인 열대 거세미나방은 주로 옥수수 등 벼과 작물에 영향을 주는데 인근 태국에선 열대거세미나방 때문에 연간 옥수수 생산량이 최대 사십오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최근에는 중국을 거쳐 우리나라에도 상륙했습니다. 지난 유월 제주도에서 첫 발견된 이후 칠월 말부터 태안과 당진, 홍성 등 충남에서도 잇따라 확인됐고 최근엔 강원 지역까지 퍼지면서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충남에서 집계된 피해 면적은 육 점 육 헥타르. 전문가들은 방제 효과를 높이기 위해 발생 초기 어린 애벌레 상태일 때 즉시 방제할 것을 조언합니다. 암컷 성충 한 마리가 최대 천 개의 알을 낳는 데다 하룻밤에 백 킬로미터 이상 장거리 이동이 가능해 방제 시기를 놓치면 작물에 심각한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에서 기류를 타고 날라오기 때문에 주로 서해안 해안가 주변에서 처음 발생됐고, 애벌레를 발견 즉시 농업기술센터에 연락하여 주시기 바라며 확진 시 적용약제로 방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해당 유충이 밤에 활동한다는 점을 고려해 해 뜨기 전이나 해가 진 뒤에 약을 뿌리는 것이 방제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담미입니다.